드레이크는 정말 너무 난폭해.
알았으니까 빨리 비키기나 해.
드레이크, 신벌을 내릴 수 있는 건 오로지 심판의 서판에 선택된 신뿐입니다.
알게 뭐야. 난 고곤이 사라져 기분이 영 안 좋단 말이야. 한바탕 하지 않으면 마음이 진정이 안 돼.
고곤이 그들에게 당한 것은 자업자득이라 할 수 있지요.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움마의 부활. 당신의 감정 따윈 아무래도 상관없습니다.
네 뭐라? 이야.
<laughs> 드레이크는 정말 말귀를 못 알아듣는군. 그렇게 자기 멋대로 하다간 너라고 해도 벌을 피할 수 없어.
예송이까?
느려 느려, 너무 늦다고. 그런 칼솜씨를 무슨 이극신 맞아?
아, 아이고, 언니 너무 멋지다.
왜 벌써 공격 다 했냐?
저렇게 공격을 당하는데도 너무 멀쩡하잖아.
뭐야, 니들 몰랐어? 드레이크의 몸은 말이지, 임페르시아에서 가장 단단한 드래곤의 비늘로 만들어진 갑옷으로 보호받고 있다. 그러니까 어떤 공격에도 끄떡없지.
누구도 이 드레이크의 몸엔 상처 하나 못 낸다. <laughs> 이번엔 내 차례다, 애송아. 이까지 의식을 시작하겠다. 좋았어. 드디어 이 몸의 차례가 왔어. 어때? 이제 나한테 뭐라고 말 못하겠지.
그래 그래.
피가 끓는 건 피가. 그렇지. 신벌 집행 도중에 마음 없던 녀석들이 나타나면 아주 갈기갈기 찢어놓고 말 거야.